카페 커플닷넷에서 법무사 남성 두 분과 만남을 가질 여성 두 분의 신청을 기다립니다. 두 분은 경기권에서 합동 법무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계신 공동 대표이면서 대학 동문인데요. 전공은 다르지만 같은 대학을 졸업하셨고 법무사 시험 공부도 같이 하셨다고 합니다. 사무소를 연 지는 삼 년 정도 됐고요. 이제 안정권에 들어섰다고 하시네요. 두 분 나이는 삼십 대 중반입니다. 이 남성 두 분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 두 분이 함께 신청하시면 됩니다. 신청하신 여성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남성분들이 만남을 결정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 알려드립니다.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이십만 원이고요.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하시면 됩니다.